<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래하는 코트입니다. 여기 어디냐면요, KTM입니다. KTM. 자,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는 사실 저번에 이제 올라왔던 영상 BMW 1250 GS 어드벤처 모델을 타고 있었죠. 근데 걔가 제가 지금 이제 작년 2022년 2월 22일 날 뽑아가지고 지금 오늘 영상 촬영한 날짜가 2023년 6월 28일인데 한 1년 4개월 정도 타고 키로수가 31,800, 예, 거의 32,000km를 탔어요. 이 정도면은 무지막지하게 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저는 바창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왜 왔냐? 제가 바이크를 하나 더 질렀습니다. 박스를 내렸어요. 윤태훈이 보이시죠? 예. 노래하는코트 <laughs> 유튜브 조태구알. 제가 구매한 모델이 1290 슈퍼듀크 GT예요. 예, 시원하게 그냥 한번 질렀습니다. 제가 뭐 부자가 돼서 갑자기 뭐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어서 그랬다기보다는 제가 사실 뭐 취미가 하나밖에 없어요. 예, 지금 뭐 바이크 타는 것밖에 없는데 너무 즐거워서 이 취미가, 그래서 더 재밌게 타보자 해가지고 이번엔 KTM 슈퍼듀크 1290 GT를 새롭게 신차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시죠. 네, 저희는 지금 KTM 강서구점에 왔습니다. 바이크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네요. 좀 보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주황색이 많이 보이죠? KTM의 이제 좀 시그니처 컬러, 예, 주황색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KTM 바이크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진 다 이제 데칼을 안 하세요. 그냥 바이크 자체가 너무 이쁘기 때문에 그런 거를 거의 안 하시고, 제가 이번에 구매하는 모델이 어딨냐면요, 아, 이겁니다. 야, 때깔 이쁘죠? 예, 이게 지금 2022년식인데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야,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말이죠. 예. 와, 기가 막히네요. 전에 탔던 GS에 비해서는 더 작고 더 가벼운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요. 포지션이 조금 더 앞으로 숙이는 듯한 느낌으로. 근데 굉장히 편해요. 제가 몸뚱아리가 이래서 엎드려서 타는 그 약간 R차 레플리카 종류는 제가 탈 수가 없거든요. 그런 바이크는 기름 탱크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배를 올려서 이렇게 배로 <laughs> 기름 탱크를 감싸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서 좀 속된 말로 좀 뽀대가 안 난다, 예, 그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실물로 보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슈퍼듀크 GT. 자세한 스펙에 대해서는 제가 뭐 사실 뭐 바이크 유튜버도 아니고 하니까 그냥 뭐 이렇게 생긴 거 탄다. 그리고 이제 바이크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세한 스펙을, 예, 따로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뭔가 확 좀 무게도 확실히 가벼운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오렌지 카페라고 저기 그 KTM에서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그 카페가 있어요. 음료도 오렌지색이에요, 여러분들. 아, 근데 진짜 내가 시승 같은 것도 아예 안 해보고 사실은 바이크 스펙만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이제 타게 됐는데 막상 앉아보니까 너무 괜찮은데요. 좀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내가 원래는 이제 GS 탈 때는 이렇게 약간 좀 요런 느낌이었다면은 얘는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앉아보니까 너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이제 뭐 바이크를 타면서 지금 바이크에다가 이제 사실 태운 돈이 1억이 넘어가요. 예. 1억이 넘어갑니다. <laughs> 바이크에 1억 넘게 태운다는 게 사실 정말 쉽지 않죠. 근데 뭐 이 판에 저 이상으로 쓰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할리류나 이런 바이크 타시는 분들은 바이크 한 대 뭐 8천만 원 막 이렇게 넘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할리 같은 경우는 튜닝 값이 대부분이라서. 자, 그러면 여기 음료를 조금만 마시고 그러고 이제 나가서 박스를 한번 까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설레네요, 진짜. 네, 자, 저희 지금 여기 보이는 모델이 지금 1290 슈퍼듀크 GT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KTM 남서울에서 일하고 있는 성건모 주임이라고 합니다.
네, 성건모 주임님 반갑습니다. 아, 제가 사실 이거 유튜브에서만 검색을 해보고 한 번도 앉아보지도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덜컥 이제 골랐어요. 근데 스펙이 너무 좋아서, 근데 사실 저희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이제 바이크에 대해 잘 모르세요. 요 모델의 이제 뭐 특별한 점이랄까 뭐 이런 게 혹시 있다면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네이키드 바이크나 tourer 바이크의 중간 단계에 있는 스포츠 tourer라는 형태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아, 스포츠 투어러요.
고속주행에서의 안정감도 챙기면서 자세의 편안함과 그리고 네,
<laughs> 사실 이게 찍고 있으면은 말이 잘 나오려고 하다가도 잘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뭐 아무튼 고속 투어러라는 점, 그리고 사실 정말 KTM에서 최상위 기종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쵸. 가격이 3,400만 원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어느 정도 이제 안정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입증이 됐다고 볼 수 있고, 전자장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네네.
전자장비를 보시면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전자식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이제 tandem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사이드 백을 장착을 하셔서 하중이 추가가 되면은 서스펜션의 리바운드 단계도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네. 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얼마나 들어가느냐, 얼마나 단단하게 버텨주느냐 이걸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아, 누군가 뒤에 이제 동승자가 탔을 때, 예, 좀 더 바이크가 좀 가라앉거나 이런 부분을 좀 어느 정도 완만하게 주행하기 쉽게끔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요즘 굉장히 좀 좋아졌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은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야, 크루즈 컨트롤이요.
보통 이제 바이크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오르막에서 정차해 있다가 주행을 시작할 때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느끼시는데 이제 HHC라고 Hill Hold Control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네. 아.
그래서 노면이 상단 상태에 있다라는 걸 판단을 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이제 클러치를 놓고 출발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 차량이 주행을 시작할 거다라고 인지를 해서 바로 브레이크를 해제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사실 바이크는 중요한 게 또 속도 아니겠습니까? 얘가 최고속이 어느 정도까지 나가는지 예, 한번.
최고속으로 따지면은 사실 계기판상 속도는 규제 때문에 299 위로 넘을 수가 없어요.
네. 아, 네, 그렇죠.
근데 경기장 기준으로 서킷에서 주행을 해본 걸 판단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아마 300km까지는 나가지 않나.
와, 300km요. 저는 사실 GT는 안 타봤는데 슈퍼듀크 1290은 타봤어요, 여러분들. 근데 좀 겸손해지더라고요. <laughs> 예, 진짜 KTM 바이크를 타면 사람이 좀 겸손해진다, 라이더가. 제가 지금 사실 이제 BMW의 GS 어드벤처를 타고 있는데 팔방미인 같은 그런 정말 우주명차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바이크지만 뭔가 스포츠성, 빠르게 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살짝 부족해서 사실은 저도 이제 이 기종을 이제 기출을 하게 됐는데 정말 만족스러운지 한번 그럼 여러분들 한번 제가 정말 헬멧을 쓰고 장비를 하고 잠깐 시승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승을 하려면은 이 시승 동의서라는 게 필요해요. 왜냐면 시승을 하다가 어떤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내 바이크가 아닌 다른 사람의 바이크를 타는 거기 때문에. 저처럼 KTM에 직접 오셔서 바이크를 시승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연락만 주시면 그 누구든지 와서 직접 원하시는 모델을 시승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갔다 올게요. 와, 소리가 어우, 경쾌하다. 어우, 어우, 쉣, 어우, 쉣. 너무 경쾌한데요? 이야, 반응성이 진짜 좋은데요? 제가 항상 잠수교라든지 뭐 이런 데 갈 때 항상 들르는 코스가 여기 노들로입니다. 노들로는 정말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아, 근데 정말 이 반응성이 너무 좋은데요. GS 탈 때에 비해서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이 좀 확실히 드네요. 확실히 제가 좀 무겁고 큰 멀티류 바이크들을 탔다 보니까 고속 투어러는 사실 처음 접해보게 되는 장르인데요. 야, 나가는 속도가 정말 치고 나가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quick shift도 사실 이제 GS를 탈 때는 조금 뻑뻑한 뭔가 걸리는 듯한 느낌? 그래서 항상 rev matching을 쓰는데 rev matching을 굳이 쓰지 않고 지금 quick shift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게 뭔가 체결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사실 좀 제가 약간 좀 충동 구매를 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사실 이 바이크에다가 3천만 원을 넘게 투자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선택이거든요. 제가 뭐 결혼은 안 했습니다만은 바이크를 취미로 가지신 분들 중에서도 이제 유부남 분들도 계세요. 여보, 나 사고 싶은 게 있는데 바이크 하나 사는 거 어떨까? 뭐? 바이크? 이 양반이 미쳤나 진짜. 이혼 서류에 도장부터 찍고 가 나가려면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또 바이크 가격이 또 상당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선택인 거는 사실입니다. 와, 정말 너무 재밌네요. 예. <laughs> 자, 이제 한 10km 정도 되는 구간을 시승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방향지시등 누르는 이 느낌이 조금 아쉽네요. 아, 이건 좀 적응을 해야 되겠다. 제가 손이 좀 둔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어요. 퀵시프트가 들어가는 부분이 너무 만족스럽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야, 이게 정말 이 힘있게 치고 나가는 이 부분이 너무 경쾌하네요. 확실히 가벼운 것도 있지만 이 오버리터급 중에서도 스포츠성을 겸비한 tourer 바이크, 고속 tourer KTM 1290 GT, 예, 그란투리스모죠. 아, 잘 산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시승도 해보고 좀 더 알아보고 사야 되는데 조금 급하게 덜컥 산 것 같았지만 막상 와서 정말 이 시승을 해보니까 너무 괜찮은 바이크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이제 탈 바이크 이 슈퍼듀크 1290 GT의 이름은 2대 제 뽀삐니까 이름을 랑케로 하기로 했어요. 랑케. 왜 랑케냐? <laughs> 사실 또 이 바이크판에서 있잖아요. KTM의 입지가 뭐랄까요? 굉장히 빠따감이 좋다 그래요. 소위 빠따감이 좋다. 그 말은 무엇이냐? 이제 이게 2기통 바이크인데 정말 그 엔진 파워를 최고로 쓴다라는 느낌? 굉장히 힘이 좋다. 빠따도 보통 빠따가 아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 타는데 KTM 바이크가 이제 빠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윌리를 많이 해요. 이제 앞바퀴 드는 윌리. 근데 최근에 또 어떤 그런 좀 윌리 사고가 또 있었죠. 바이크가 불에 타는. 근데 저는 이제 윌리는 할 생각은 없지만 보통 이제 바이크 카페라든지 이런 데서 앉아서 커피를 마시다 보면은 KTM 바이크가 지나가면 야, 저기 오랑캐 바이크 지나간다, 저 오랑캐 지나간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윌리 같은 건 할 생각도 없고, 아이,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3천만 원이 넘어가는 이 바이크로 말이죠, 윌리를 하겠습니까? 예. 네, 저는 이제 또 시승을 마치고 말이죠, 신차를 내리는 라이더분들에게는 가장 환희에 차오르는 그 순간입니다. 바로 그 박스 개봉식이 있겠습니다. 너무너무 보고 싶은 이 슈퍼듀크 1290 GT의 자태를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정말. 야, 제가 GS만 1년 4개월 타고 지금 31,800km 정도를 탔기 때문에 얘는 또 얼마나 빠르게 키로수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GS 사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야.
아, 너무 이쁩니다. 이게 진짜 정말 부족함이 없었어요. 아까 시승을 했을 때 저는 이제 바이크를 탈 때 정말 그 수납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디 놀러 갔을 때라든지 투어를 갔을 때 수납 공간이 없으면 이제 가방을 보통 메고 가거나 그러는데, 바이크를 타고 장시간 타다 보면은 이제 정말 이 백팩을 매도 어깨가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박스가, 사이드 박스가 또 체결이 됩니다. 그 부분은 이제 나중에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드디어 이제 박스를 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으로 저와 함께 많은 그 여정을 함께할 바이크 이름은 랑케입니다. 네, <laughs> 랑케고요. 자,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뭔가요?
오요, 오랑캐요. 네, 오랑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